오늘은 칼칼한 빨간 닭곰탕을 만들어 볼까요? 우선 닭 한 마리를 껍질과 안에 남은 내장들을 깨끗이 제거해주면서 잘 씻어줍니다. 저는 원래 찜닭을 하려고 했는데 설 연휴 동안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칼칼한 게 먹고 싶더라고요. 잘라진 닭으로 하시려면 좀 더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토막이 나 있어서 핏물도 있고 나중에 건져내기가 귀찮거든요. 웬만하면 통으로 된 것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잘 씻어냈지만 토막난 닭이라 저는 소주 반 컵을 넣고 2, 3분 살짝 데쳐서 첫물을 버려줬어요. 육수를 만들기 위해 양파 반 개와 대파 1개 정도 크게 썰어주시고 닭고명 양념에 넣을 대파 2분의 1개와 청양고추 2개는 잘게 썰어주세요. 통마늘은 아래 꼭지를 잘라서 6개 이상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육수를 만들 건데요. 준비해 놓은 양파와 대파, 통마늘, 그리고 통후추, 통후추가 없으면 후춧가루 팍팍 넣어주시고 맛술 3스푼과 물은 2리터 이상 넣어주세요. 팔팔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해주시고 3, 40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양파를 너무 작게 잘라서 좀 더 넣어줬어요. 3, 40분 정도 지나면 닭고기를 건져서 식혀줍니다. 토막난 닭으로 하면 여기서 굉장히 귀찮아집니다. 웬만하면 한 마리 통으로 된 걸로 요리하세요. 닭을 건지고 5분 정도만 더 끓여줍니다. 제가 이거 만들려고 여러 레시피 영상을 봤는데요. 육수를 만드는 과정에서 닭고기 살을 발라내고 뼈를 다시 넣고 좀 더 끓여주는 영상도 있었는데 3, 40분 정도 끓여도 충분히 우러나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았어요. 물론 그렇게 하면 국물이 좀 더 우러나겠죠? 여러분들의 판단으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식힌 닭은 먹기 좋게 잘 찢어주세요. 이제 닭고명을 만들 건데요. 고춧가루 6스푼, 다진 마늘 2스푼, 썰어놓은 대파와 청양고추, 참기름 1스푼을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 마찬가지로 어느 영상에서는 설탕을 넣기도 하던데 곰탕의 간은 소금이나 다시다, 미원으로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저는 혹시나 해서 설탕을 조금 넣었는데 이것 때문에 가족들의 맛평가에서 2점이 깎였어요. 이러면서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고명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육수 만들었던 재료들을 깨끗이 건져줍니다. 국물은 간을 안 하면 당연히 맥맛이겠죠? 그래서 소금과 미원을 조금 넣어서 기본 간을 해줍니다. 저는 소금 한 스푼 반, 미원 반 스푼으로 기본 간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면을 넣으면 닭칼국수가 되는 거고요. 고명을 넣고 밥을 말아 먹으면 닭곰탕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고명을 넣고 한 번 더 끓이기로 했어요. 육수가 팔팔 끓기 시작하면 고명을 넣고 끓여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올라오는 거품도 제거해주면 좀 더 깔끔한 맛이 납니다.
제가 먹어보니까요, 다시다를 조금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시다를 안 넣으면 건강하게 맛있는 맛이 나고, 다시다를 넣으면 음식점에서 파는 맛이 납니다. 국물을 만들어 놓고 한번 비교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소면도 조금 삶아서 같이 먹었습니다. 먹는 동안 땀이 쫙 나면서 뭔가 든든해지고 좋았어요. 오늘도 전 이렇게 한 끼를 성공했습니다. 지금까지 루크의 한 끼 식탁이었습니다. 또 놀러오세요.